자, 여러분들, 자, 이번 기회가 정말 좋은 기회인 게 이 스콜의 휘장 강화 임무, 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정말 이번 게 좋은 기회예요. 그리고 마침 네, 휘장을 또 팝니다. 패키지에서. 네, 휘장 패키지 요번 주 거 정도에 한번 도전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본인이 7휘장이 아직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7휘장을 가질 수 있는. 자, 그동안은 러시아다가 실패해갖고 터지면 7이 못 갔는데 이번에는 6짜리를 5번만 도전해갖고 5번 다 실패하더라도 실패 횟수만 채우면 7짜리를 줘요. 근데 제가 지금 실패 횟수가 4번이라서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도전만 하고 뜨던 안 뜨던, 뜨면 뜬 걸로 7 쓰면 되고 날라가면 어쨌든 7을 주기 때문에 제가 지금 차고 있는 6스콜 요거를 지를 겁니다. 자, 이게 날라가더라도 저는 이제 7이 생기는 겁니다. 이 7휘장은 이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제 겁니다. <laughs> 자, 가죠. 찬 상태에서 지르지 말고 뭔가 차고 지르면 더 안 뜨는 느낌이어가지고 뭐 저만의 또 미신이긴 한데, 예, 벗고 지를게요. 자, 저는 이제 주로 러쉬를 할 때 왼쪽 형을 좀 믿는 편이라서 이번에도 왼쪽 형으로, 예, 왼쪽 형으로. 자, 아, 이게 시도 자체 강화 실패나 성공에 상관없이 그냥 시도만 하면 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7이 저게 떠주면 저게 7이 떠도 이거 7을 하나 더 받을 수가 있잖아요. 맞죠? 시도입니다. 강화 시도. 강화 실패나 강화 성공이 아니라 강화 시도 자체에서 하나가 횟수가 채워지는 거기 때문에 저게 만약에 7이 떠 그러면 나는 여기서 7을 하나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8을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네요. 만약에 여기서 성공을 해주면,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네, 만약에 이게 떠준다면 8도 한 번은 도전은 가능합니다. 자, 누를게요. 자, 저는 자, 우리 드워프 장인 오른쪽 형 왼쪽 형 끝까지 믿었던 형을 믿어보도록 할게요. 왼쪽 형님 믿습니다. 가자, 왼쪽 형. <laughs> 제발 제발 믿습니다. 제발. 띄울 때 한 번 됐잖아. 왼쪽 형 기운 내봐.
아니, 이 형은 맨날 실패해. <laughs> 자, 아쉽지만 실패했고요. 결국에는 이제, 예, 실패했지만 그래도 도전했기 때문에, 도전을 한 것 자체로도 7을 준다는 거기 때문에 요번 기회는 꼭 놓치지 마시고 본인이 좀 스펙업을 어느 정도 그래도 하고 싶다 하시는 형들, 예, 요번 이벤트 통해서 이렇게 스펙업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빠염!